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지금 이제 1시 32분인데요. 이제 2시 되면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그 내란 방조 혐의 선고 공판이 있죠. 재판장이 이제 이진관 부장판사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내려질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중형이 선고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추측을 해봅니다. 그동안에 그 이진관 부장판사의 그 공판 그 진행하는 것을 보면은 상당히 다른 판사님들보다는 유죄 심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중형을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그 체포방해 혐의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징역 5년이 선고가 되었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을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최후 진술을 할 때는 누구한테 해야 되느냐면은 최후 진술은 말이죠, 바로 판사들한테 하는 것이죠. 특히 이제 민사관계보다는 이 형사재판에서의 최후 진술은 아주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죠. 형사재판에서. 형사재판의 이제 맨 마지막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판사가 말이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로 하죠. 검사가 이렇게 이제 죄상을 이야기를 하고, 변호사가 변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판사가 판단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느냐. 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 이 말이 이제 최후 진술을 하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연설할 때도 마지막 5분 스피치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연설을 한 30분씩 한다, 10분씩 한다 그러면은 그 마지막이, 처음과 마지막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 이렇게 최후 진술이 중요하냐면은, 피고인이 말이죠, 판사에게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는 사실 그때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반성문을 쓴다거나 이런 게 있겠지만은 그 시간이 아주 중요하다. 검사로부터 변호사로부터 듣지 못한 얘기를 당사자로부터 직접 듣게 되니까 양형 기준, 양형 판단, 여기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고인들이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최대의 무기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기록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최후 진술에 따라서 실형 선고될 것이 집행유예로 선고될 수가 있고요. 또 실형 선고될 것이 벌금형으로 바뀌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실되게, 정직하게, 그리고 판사의 이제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한 것이, 체포방해 최후 진술할 때도 말이죠. 이 최후 진술하게 되면은 판사를 설득을 해야 됩니다. 판사가 검사나 변호사로부터 제대로 듣지 못한 것을 이제 피고인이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자, 비상계엄이 합법이다, 불법이다, 이 모든 것도 말이죠. 판사와 눈을 맞춰서 판사를 설득을 해야 되는데, 아니, 방청석을 보고 계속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제가 이제 이런 방송을 하니까 판사가 뭐 감정에 치우치겠느냐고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감정은 아니겠지만은 판단하는 데에 상당한 결심이 될 수도 있고요. 기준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그 지귀연 부장판사가 담당했던 내란 재판이 있죠. 거기도 이제 최후 진술을 제가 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1시간 한 10여 분 동안 최후 진술을 했습니다. 체포방해면은 간단하게 했는데 1시간 10여 분 동안 하는데 말이죠. 처음에 한두 번을 오른쪽으로 고개 돌리고요. 오른쪽으로 고개 돌리더라도 조금 위로 들어야 판사들과 눈을 마주치는데 거의 90%는 방청석을 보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여러분 판사가 말이죠. 기분 나쁘다 좋다 이런 걸 떠나서 전혀 저는 판사를 설득하지 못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지귀연 부장판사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호의적이었습니다. 구속 취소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공판이 진행되고 동안에 시사를 하셔야 되는데요. 막 걱정을 하고 그래서 막 일반 보수 유튜버들은 막 희망 고문을 했습니다. 지귀연 아주 이거 100% 뭐 공소 기각될 것이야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말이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을 해서 보니까 그 특히 변호사들 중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변호인은 뭐 그런 대로 그렇다손 치더라도 말이죠. 이 김용현 장관에 대한 변호인 그 이모 변호사 있죠. 막 그 판사들하고 막 다투고 말이죠. 언쟁을 하고요. 특검에는 특검대로 주장을 하면은 변호사는 변호사대로 주장하면 되는데 특검 주장을 말이죠. 지금 안 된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싸우다시피 하고 판사에게도 말이죠. 막 공판을 뭐 방해하는 듯한 이렇게 하면은 풀어서가 되지 않을 텐데 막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제가 정보를 들어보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중형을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참으로 걱정이 되죠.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민 계몽령이고요. 지금 나라 꼴을 보면은 지금 공산주의 내지는 사회주의 친북, 지금 뭐 나라가 지금 우리 보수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큰일 아닙니까?
자, 그런데 말이죠. 그런 모든 거, 뭐 예산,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로 뭐 그 국무위원들 탄핵, 이런 거 봤을 때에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뭐 계엄은 선포를 비상계엄은 잘해서 뭐 옳은 것이다, 뭐 계몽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근본적으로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은 놀랐자 말이죠. 놀랐잖아요. 그리고 환율도 높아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뜻은 그렇지만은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국민들을 놀랍게 하고 또 경제가 좀 어려움을 당하게 한 것에 대해서는 송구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런 사과 얘기를 윤석열 대통령에 비해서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후 진술할 때 말이죠. 변호사를 보지 아니하고 방청석을 보고 하고, 뭐 그때까지만 해도 본인이 대통령인 것으로 착각을 했나요? 손도 이렇게 하고, 상당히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판사가 전직 대통령이든 뭐 임금이든 간에 모든 생사 여탈권은 판사에게 있습니다. 판사가 판단하기 위해서 검사, 변호사 얘기를 듣고 이제 본인 얘기를 듣고 판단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뭐 중형을 받아라 받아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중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제가 이제 들은 정보에 의하면은 참으로 걱정입니다. 일단 여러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후 진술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국회법 책이나 보고 앉아가지고 국무회의 소집을 태만히 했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비서실에서 벌써 국무회의 소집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새벽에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 것뿐입니다.
자, 여러분 조금 전에 방금 보셨듯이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보면은 오른쪽이 판사가 있는 쪽이고요. 왼쪽이 방청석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오른쪽 위로 좀 쳐다보면은 판사에게 설득을 하고 나의 본 마음은 이러다 이렇게 되는데 계속 지금 방청석만 본다 이런 얘기죠. 물론 지귀연 판사가 뭐 감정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판결하실 분은 아니지만은 이것은 기본적으로 최후 진술하는 사람으로서의 태도는 아니다. 그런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국무위원들이 빨리 안 오기 때문에 일단 국방장관과 계엄사령관을 불러서 군의 계엄 상황을 먼저 종료시키라고 했고, 그래도 기다리는데 국무위원 소집이 다 안 되다 보니 제가 먼저 계엄 해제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국민들께서 처음에는 이런 과거와 같은 계엄도 아니고 이런 계엄을 도대체 대통령이 왜 선포했는지 어리둥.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하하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뭐 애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수 우파를 생각해서 걱정이 돼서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말이죠. 최후 진술은 피고로서 하지 못했던 얘기, 검사의 공격에 의해서 공격을 변호사가 충분히 얘기했지만은 마지막으로 재판장에게 하소연하는 그런 시간이 최후 진술입니다. 그런데 최후 진술을 말이죠, 지금 방청객을 향해서 호소하는 듯한, 이거는 최후 진술이 아니죠. 아마 그래서 그 백대현 부장판사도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지귀연 부장판사도 말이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후 진술의 모습은 피고인으로서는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든 현행법에 의해서 기소가 돼서 재판 중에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헌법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법률적으로 봤을 때 공수처에서는 내란 수사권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요. 내란은 폭동을 동반했는데 폭동을 동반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모든 분위기가 내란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에 대해서 최후 진술을 잘하고 말이죠. 또 나라를 혼란스럽게 한 거, 또 뭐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게 한 거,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국민에게 사과하는 모습, 이런 것을 보여야 옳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만약에 내일 말이죠, 가혹한 형벌이 선고가 되더라도 20대는 고등법원은 잘 준비해서 그렇게 좀 대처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특별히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지귀연 부장판사가 공소기각 결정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들어본 정보에 의하면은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죠. 자, 다 우리는 국민 앞에 낮고 낮은 상태로 모든 것을 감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국민 위에 올라서서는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자, 일단 내일 한번 결과 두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